요즘 물가도 오르고 소비자들은 지출을 줄여나가는 추세이다 보니 사업자분들은 매출 감소로 인한 타격을 입고 계실 텐데요. 하나의 사업을 운영하는 사업자분들은 매출이 감소하는 만큼 소득 또한 줄어들어 생활에서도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사실상 이런 악순환이 반복된다면 사업자분들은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 대출로 부족함을 메꿔가는 상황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건 부채가 지속적으로 쌓여 신용이 하락해 신규 대출을 더 이상 이용할 수 없다거나 승인 한도가 너무 적어서 필요한 자금을 충분히 마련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다는 건데요. 당장 인건비나 재료비, 월세와 같은 지출이 필요한데 현금을 마련할 수 없다면 정말 막막한 현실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현재 은행 대출 이용이 어려운 분들도 오직 여러분의 신용카드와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심사 없이도 필요한 자금을 충분히 마련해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은행의 대출 이용이 어려운 사업자분들이 오직 신용카드와 휴대폰 하나만으로 단 십 분 만에 필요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사업자 대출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지금의 막막한 상황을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자 대출을 지금 바로 신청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고 신청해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도 많은 이용자가 있는 정식 등록업체이니까 당장 현금 마련이 필요하다면 바로 신청해 보셔도 좋습니다. 사업자 대출은 갑자기 줄어든 매출로 현금이 급할 때, 더 이상 은행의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을 때 휴대폰이나 신용카드만으로 간편하게 신청하고 신청 십 분 만에 현금을 통장으로 입금받을 수 있는 현금 마련 방법인데요. 사업자 대출의 장점은 대출의 과정이 아닌 단순한 거래의 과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채로 잡히지 않아 신용상에도 영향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사업자분들은 이렇게 편리하고 간편한 사업자 대출을 활용해서 부담 없이 필요한 자금을 마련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사업자 대출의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 업체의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고 신청하시면 안전하고 신속하게 사업자 대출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